도처에 적이 있다. 신중하게 행동하도록. 왔군. 기다리고 있었다. 한기남 씨가 공항으로 가는 특경대의 운반용 차량에 우리 늑대개 팀의 장비품을 적재했다. 이제는 우리가 공항으로 이동하는 일만 남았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는 유니온의 신형 공중전함에 밀항을 할 것이다.
저, 그런데요, 트레이너님. 저희는 그 공중 전함을 타고 어디로 향하는 거죠?
당장은 어디로 가든 상관없다. 일단은 섬을 죽이고 기회를 기다릴 거니까. 그러다가 기회가 되면 공중전함을 담당하는 클로저를 제압하고 전함을 탈취할 생각이다.
전함을 저희가 탈취하는 건가요? 하지만 그건 잘못된 일이잖아요. 클로저의 전함을 훔치다니.
잘못은 우리를 여기까지 몰아세운 유니온에게 있다. 그러니 다른 생각하지 말고 이 길로 곧바로 국제공항으로 이동.
<laughs> 방황하는 늑대들이여, 서두르지 말지어다.
아! 모, 모니터에서 트레이너님의 얼굴이 사라졌어요. 이 얼굴은, 이 붕대에 감겨진 얼굴은 설마...
나의 이름은 칼바크턱스. 목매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이다. 그러나 먼저 눈을 뜬 자는 언제나 박해를 받는 법. 세상은 진실을 말하는 내 입을 봉하고 진실에 도달하려는 이 몸을 구속했다. 하지만 곧 새로운 재앙이 세상에 강림할지 더 이상 우리에 갇혀 있을 수는 없다. 이에 나는 그대들을, 너희 길 잃은 늑대들을 나의 파수견으로 삼기로 했다. <laughs> 그러니 늑대들이여, 주인의 곁으로 오라. 와서 너희 주인의 적을 물어뜯는 거다.
저, 저기, 지금 우리말 하는 거 맞으시죠? 죄송하지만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음, 아무래도 자기를 구해달라고 말하는 것 같군. 들리나, 칼바크턱스? 지금 뻐꾸기의 멀티채널 기능을 기동시켰다. 이걸로 당신과 나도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됐지. 들은 바로는 위상능력자 수용소의 독방에 구금됐다던데 그곳에서 무슨 수로 뻐꾸기를 제킹한 거지?
<laughs> 나의 복음은 복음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에서든 울려 퍼진다.
쓸데없는 걸 물어봤군. 그래서 우리더러 너를 구해달라는 건가? 왜 우리가 그런 번거롭고 무의미한 일을 해야 하는 거지?
길 잃은 늑대를 인도할 수 있는 건 오로지 먼저 눈을 뜬 자뿐이기 때문이지.
미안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스스로 찾을 것이다. 우리는 두 번 다시 누군가의 개가 되지 않는다. 그러니 다른 녀석들을 알아봐라.
하, 그렇다면 어쩔 수 없구나. 되도록이면 쓰고 싶지 않았지만.
이건 목의 초크가... 칼바크톡스, 네 녀석 설마?
<laughs> 너희의 목에 채워진 형틀은 나의 창조물이다. 내가 마음만 먹으면 그 형틀로 너희의 목을 떨어뜨릴 수도 있지. 물론 나는 그리하고 싶지 않지만 길들여지지 않는 늑대라면 목을 떨어뜨릴 수밖에 없다. 주인을 물어뜯기 전에 말이지. <laughs> 그럼 기다리고 있겠다, 늑대들이여. 와서 너희의 새로운 주인을 섬겨라. 내 주인의 적을 물어뜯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천상으로 인도해 주겠노라.
보고할 일이 생겼나? 그렇다면 듣겠다.